아이고 추워. 엘리베이터를 타고.
Thank you.
Thank you. 로키 산맥을 마주하고 아침을 먹네요. 와, 이런 호사가. 자, 어퍼 폴까지 2550m. 준비 딱. 어떻게 가야 될까? 한 시간 이 trail을 따라서 올라왔는데요. 올라오는 도중에 이 trail을 벗어나서 걸으면 절대 안 됩니다. 아주 등산 금지 구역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. 도착. 와, 끝을 보려면 줄을 서서 저 앞에까지 가야 돼요. 다 와서 20분을 더 기다렸습니다. 요 끝까지 들어와야 저 안에 숨어있는 폭포를 사진에 담을 수 있기 때문이죠.
Look at that.
I might bring you a little bit more ketchup.
Thank you. 아티초크와 시금치 dip, 그리고 fish and chips. 루이스 레이크 가는 길. 여러분이 반드시 아셔야 할 게 Lake Louise에는 차 댈 곳이 없습니다. 해 뜨기 1시간 전쯤 잠 안 자고 가면 주차장을 발견할 수도 있을지 모른다고 하는데 그것도 장담을 못한다고 해요. 근처에 주차장에 차를 세워놓고 버스를 타고 움직입니다. 자, 미리 셔틀버스를 예약을 하면 한 사람에 8불만 내면 이 호수와 호수 사이를 자유롭게 이동하는 버스를 탈 수가 있어요. 자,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것이 모레인 Lake인데요. 이곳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호수로 손꼽힙니다.
The lake is a lot longer than it looks, so try to stay 20 to 25 meters from that shoreline. Again, that.
너무 좋다. 바람소리, 물소리. 이 모레인 호수를 따라서 trail이 나 있는데요. 한 1.5km 정도 길게 이 trail을 걸으면서 이 호수를 감상할 수도 있고요. 또 이렇게 카누를 타고 이 호수의 끝까지 더 가볼 수도 있습니다. 와, 태어나서 이렇게 평화롭고 아름다운 광경은 처음인 것 같아요. 해가 구름에 가리면 호수의 물 색깔도 변합니다. 그리고 이곳은 국립공원 깊은 산속이기 때문에 기온 변화가 참 심해요. 그래서 자켓은 꼭 따로 준비를 해오는 게 좋고요. 날씨가 워낙 자주 변하기 때문에 저체온증에 걸릴 위험도 있다고 하니까. 우리 아야. 한여름인 지금 느끼는 바람은 뭐 기분 좋은 시원함? 약간의 쌀쌀함?
실제로 세어보니까 이 모레인 호수를 둘러싸고 있는 저 산봉우리들이 정말 10개더라고요. 자, 바람 소리 들리세요? 해가 구름으로 들어가니까 바람도 점점 세지고, 점점 쌀쌀하고 콧물도 나고 <laughs> 해가 좀 다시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 저 눈이 녹아서 이렇게 내려서, 와, 저 산꼭대기 정상에서 눈이 녹아서, 와, 이 한여름에도 눈이 아주 두껍게 쌓여 있어요. 저 위에 있는 빙하가 녹아서 지금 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나고 있어요. 자, 우리가 출발했던 호수 저쪽으로 돌아갑니다. 물결을 따라가기 때문에 훨씬 속도가 나고 있어요. 어떻게 내려? 점점 더 멀어져. 내려야 되는데. <laughs> Ask help. Help me.
Okay, I'm gonna <laughs> stand up. I was thinking I could try doing this without standing. <laughs> Here we go.
Oh my god.
Oh, there we go.
아. 이 모레인 Lake에는 작은 lodge가 있는데요. Gift shop과 또 카페가 있어요. 카페에서 식사를 할 수 있는 사람은 lodge에 머무는 사람만 할 수 있고요. 잠깐 왔다 가는 사람들은 <laughs> 밖에서 스낵 정도. 모레인 Lake는 공복에는 오지 않는 걸로. <laughs> 적게 먹고 소박하게 자연을 조금만 빌려 쓰는 느낌이에요. 여기는 루이스 호수 동쪽 편에 위치한 페어몬 샤또 레이크 루이입니다. 이름이 좀 길죠? 이름만큼이나 화려한 장식을 뽐내고 있네요. 원래 이 호수는 에메랄드 호수로 불렸다고 해요. 물 색깔이 정말 아름다운 에메랄드 색깔이거든요. 그런데 빅토리아 여왕의 넷째 딸 루이스 공주의 이름을 따서 호수 이름이 루이스 호수로 바뀌었습니다.
자, 갑자기 날이 어두워지고 막 비가 내리고 있어요. 여기까지 와서 Lake Louise를 못 볼 수는 없잖아요. 빨리 가서 더 비가 퍼붓기 전에 호수를 좀 봐야 되겠어요. 가자 가자. 와우. 좀 먼저 찍고 밥을 먹었어야 됐나? 와, 와. 아이고 참, 매일 우산을 가지고 다닐 때는 비도 안 오더니만 딱 하루 우산을 안 가져갔더니 이렇게 비가 내리고 있네요. 아, 맞아. <laughs> 야, 진짜 난리난이다. 하지만 여전히 호수의 색깔은 너무너무 아름답네요. 한치 앞을 모르는 오늘 이 로키 산맥은 우리에게 루이스 호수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. 아, let's go.